둔촌주공(올림픽파크 포레온) 특별공급 경쟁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올림픽파크 포레온 특공 이 나와 있는 그런 표가 되겠습니다. 먼저 신혼부부에서는 3세대 이렇게 보시면 13분이 오셔서 4.3대 1 정도 되어 있습니다. 생애 최초 한 분이 오셔서 80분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80대 1이네요. 가장 경쟁률이 높은 곳이 생애 최초 29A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39 보겠습니다. 39에서는 배정이 301세대인데 90분이 오셔가지고 미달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생애 최초 여기 39에서는 배정이 159인데 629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3.95대 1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부모 부양 34 배정인데 5분이 오셨기 때문에 여기서는 미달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신혼부부 49 보겠습니다. 49를 보면 먼저 다자녀 보겠습니다. 다자녀에서는 62가 배정인데 45 미달이 되겠습니다. 여기 신혼부부 49A 203 배정인데 653 이렇게 청약해서 3.21대 1도 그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생애 최초 여기서는 94 배정인데 1870분이 오셔가지고 19.88대 1의 경쟁률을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전체적으로 본다고 하면 1091에서 3580 이렇게 오셨기 때문에 평균 꼭 따진다고 하면 평균 경쟁률이 3.28대 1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반 공급 경쟁률이 공급억이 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보면요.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을 이렇게 한번 보면요. 먼저 29에서는 5억 2천, 39A에서는 7억 1천, 49A 8억 8천, 59A 10억 6천, 10억 4천, 10억 4천, 그 다음 10억 4천, 그 다음 10억 5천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84에서는 12억 다 초과합니다. 그래서 중도금 대출이 안 나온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제 제가 게시한 바와 같이 그 밑에 있는 선수촌 아파트 거기에 비해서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 그렇게 어저께 자세히 말씀드리죠. 앞으로 여기 일반 공급 등등 경쟁률이 나오면 여러분에게 바로 즉시 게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